i 제 파트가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인터넷 퇴근입니다 여러분 네, 퇴근이요? 퇴근 퇴근이 아 <laughs> 어, 그 듣고 싶은 대로 듣죠 어, 퇴근하고 퇴근하겠는데 퇴근, 퇴근 <laughs> 이따가 여기 같은 건물 <laughs> 오해 오해하지 않으실게요 이거 그냥 뽀뽀기고요 뭐야 이어 저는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안녕 <목소리로> 이제 그 네네. 퇴근이요? 폭근을아서는어그 코스를 보죠. 아, 퇴근하면서 꼭 나겠는데 저는 단말했어반단말했어나 원래 반소 때문에 <목소리로> 많이 해주셔야 <말씀잖아>. 할수아설레더요설고 <설렜어요. 목소리로> <목소리로> <목소리로> <영수증이 목소리로> 있을 때도 귀여워. 어. <목소리로> 어? <목소리가> 어, 약간... 아, 싫다. 아아아아악! 그 아니고, 단어를 몰라서 외국인... 다 졌다, 너. 저희 오늘 둘다 머리를 묶어가지고 부끄러워거짓말 하지 뭐. 어 부끄러워. 그냥 왜, 왜, 왜. 사람 쓰사들내 두상 <목소리가> 어떻게 생는지다 알잖아. 어, <목소리가> <너> 왜, 뭐야. 윈터 <목소리가> <민터>, 혼나야 돼요. 누거 무슨 자기가 머리가, 얼굴이 크다고. 아니... 이매출리알 아, 옆에 있으면 아, 아무리 아, 계란이라도 매출리알 옆에 어. 계란을콩이기시다아이아괴롭히는거 어, 아, 아. 아니에요. 안 가야죠. 지금말 시원해하잖아. 콩안 할게요. 아, 음. 네. 할게. 아. 응. 아픈데 시 퇴근을 해요 여러분, 여러분, 여 퇴근하세요 퇴근 분여 퇴근하세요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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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러분여 어필해봐 분 여러분, 여러분, 여러 알지. 알지 알지 뭘 알아? 알지. 저는 민파요왜 아! <laughs> <laughs> <맞네>. 그래요? <laughs> <성격이> 언니는 <laughs> 뭐예요? 근데, 근데 난 진짜 비밀이 많아. 뭐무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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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지 <웃음> <왜>? <웃음>